구멍이 있습니다. 아직도 구멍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자, 뒷부분에 있습니다. 대부분은. 자, 그리고 오른쪽으로, 자, 하나, 둘, 셋. 나일론 카타는 여기서 바로 하시는 게 아니라, 자, 이렇게 두 가지만 빼놓고 하는 겁니다. 나일론 카타는 이탈될 일이 없기 때문에, 자, 그리고 이렇게 딸깍했죠. 여기서 좋아주는 겁니다. 나일론 카타를 다시 풀고 브랜드가 위로 올라가게끔 딱 맞게끔 해서 여기 기어랑 여기 기어랑 딱 들어가야 됩니다. 어긋나 버리면 날이 이탈을 하게 됩니다. 주의하셔서 넣으셔야 되고요. 조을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. 자, 좋았습니다.